테니스 사 대 그랜드슬램 대회 중 하나이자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클레이 코트 테니스 대회. 오늘은 롤랑 가로스라고도 불리는 프랑스 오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프랑스 오픈은 매년 오월 말에서 유월 초까지 이 주간 열리는 대회입니다. 지금은 전 세계에서 가장 실력 있는 테니스 선수들이 모여서 경기를 펼치는 대회지만 천팔백구십일 년 대회가 처음 시작했을 때는 프랑스 챔피언십이라는 이름으로 프랑스의 남자 선수들만 참가할 수 있는 국내 대회였습니다. 그러던 프랑스 오픈은 천팔백구십칠 년부터 여성 대회가 추가되었고 천구백이십오 년 대회부터는 외국 선수들도 참가할 수 있도록 참가 자격이 확대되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팔 년 대회부터는 프로 선수들의 참가가 허용됨으로써 비로소 아마추어 선수와 프로 선수가 모두 출전할 수 있는 프랑스 오픈 대회가 되었습니다. 현재 프랑스 오픈에는 다른 메이저 대회와 마찬가지로 단식 경기에 성별당 백이십팔 명, 복식 경기에는 각각 예순네 팀, 혼합 복식에는 서른두 팀이 출전합니다. 프랑스 오픈의 공식 명칭은 롤랑가로스 프랑스 국제대회지만 흔히 프랑스 오픈 혹은 롤랑가로스라는 이름으로 불립니다. 다른 그랜드슬램 대회인 호주 오픈이나 유에스 오픈과는 달리 프랑스 오픈이 유독 롤랑가로스라는 별명으로 자주 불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프랑스 오픈이 천구백십삼 년 최초로 지중해를 횡단한 프랑스의 비행기 조종사 롤랑 가로스를 기념해서 지은 롤랑가로스 스타디움에서 개최되기 때문입니다. 비행기 조종사인 롤랑 가로스의 이름은 어떻게 테니스 경기장의 명칭이 될 수 있었던 걸까요? 그건 바로 롤랑 가로스와 함께 일 차 세계대전에 참전한 에밀 르시유의 노력 덕분이었습니다. 롤랑 가로스는 전투기 조종사로서 전쟁에 참전했다가 안타깝게도 전사했는데요. 이때 전쟁에 함께 참여했던 에밀 르시유는 전쟁이 끝난 이후 천구백이십칠 년에 프랑스 오픈을 주관하던 클럽인 프랑스 스타디움의 회장이 되었습니다. 천구백이십칠 년은 이른바 필라델피아 사인방으로 불렸던 프랑스의 테니스 선수 르네 라코스테, 장 보로트라, 앙리 코셰, 자크 브리뇽이 미국에서 열린 데이비스 컵 대회에서 우승했던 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해인 천구백이십팔 년에는 프랑스에서 데이비스 컵이 열릴 예정이었는데요. 이 대회를 대비해서 프랑스 테니스 연맹은 경기장을 새로 지으려고 했습니다. 에밀 르시유가 이끄는 프랑스 스타디움은 이 경기장을 짓기 위한 땅을 무상으로 제공했는데요. 이때 제공한 땅의 면적은 삼 헥타르에 달했습니다. 그 넓은 부지를 제공한 조건은 바로 경기장 이름에 롤랑 가로스를 넣는 것이었습니다. 롤랑 가로스는 비행기 조종사였던 동시에 프랑스 스타디움의 회원이었고 프랑스를 위해 전쟁에 참전한 영웅이었기 때문에 프랑스 테니스 연맹은 그 제안을 받아들였고 새로 지은 경기장의 이름은 롤랑가로스 스타디움이 되었습니다.
초기에 프랑스 오픈 대회는 지금과는 다르게 잔디 코트에서 경기를 펼쳤지만 현대의 프랑스 오픈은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클레이 코트 대회입니다. 대회가 열리는 롤랑가로스 스타디움은 프랑스의 전설적인 테니스 선수인 필립 샤트리에 선수의 이름을 딴 코트와 수잔 랑글렌의 이름을 따서 만든 코트 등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코트의 구조를 자세히 보면 먼저 가장 아래에 큰 자갈로 사십 센티미터를 깔고 그 위에는 굵기가 가는 자갈과 화산암, 잔여물, 석회석을 차례대로 올린 뒤 마지막으로 그 위에 앙투카 흙을 얇게 도포하고 물을 뿌려서 단단하게 고정했습니다. 이렇게 가장 아래에 자갈을 깔아둔 것은 비가 왔을 때를 대비한 것인데요. 이러한 구조 덕분에 코트에 비가 오고 나서 한 시간 정도가 지나면 별다른 조치가 없어도 바로 경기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코트의 가장 윗부분을 장식했던 앙투카 흙에서 앙투카는 프랑스어로 모든 경우에 라는 뜻인데요. 이렇게 비가 온 뒤에도 빠르게 경기를 진행할 수 있는 코트의 특성에 딱 맞는 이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롤랑 가로스 스타디움은 클레이 코트의 특성상 공의 바운드가 잔디 코트나 하드 코트에 비해 높이 튀고 스핀이 많이 걸려 공의 속도가 느린 편입니다. 그래서 다른 코트에서는 아웃될 만한 공도 선수들이 리턴하기 쉬운 편이라서 랠리가 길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코트의 특성 덕분에 롤랑 가로스 대회는 수비에 능한 선수에게 유리한 편인데요. 그 중에서도 라파엘 나달 선수는 롤랑 가로스 대회 남자 단식에서 무려 열네 번 우승했고 대회 통산 백십이 승 삼 패라는 경이로운 승률을 자랑합니다. 나달은 롤랑 가로스 대회뿐만 아니라 다른 클레이 코트 대회에서도 독보적인 실력을 뽐내고 있는데요. 이렇듯 클레이 코트에서 강한 모습 덕분에 라파엘 나달 선수는 우리나라 테니스 팬들 사이에서 흙신이라는 별명으로 불립니다. 프랑스 오픈에서 우승한 선수들은 남녀 모두 같은 상금을 받는데요. 단식 경기에서 우승한 선수는 백삼십만 유로, 복식 경기에서 우승한 팀은 오십구만 유로, 혼합 복식에서 우승한 팀은 십이만 이천 유로를 받습니다. 우승자 외에도 성적에 따라 차등적으로 상금을 받는데요. 단식 경기의 경우 본선 일 라운드에서 패배하더라도 선수는 육만 구천 유로를 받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은 롤랑 가로스라고도 불리는 테니스 그랜드슬램 대회 프랑스 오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